짜잔. 들어와.
우리 집으로 가자.
여러분, 제 방은요, 제가 좋아하는 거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도 오세요. 여러분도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. 여러분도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.
아, 근데 오늘 진짜 너무 재밌어요. 오늘 고기도 구워서 온몸에 탄내도 나지만 이 침낭 속으로 쏙 들어와.
친구 내가 어? 와, 이거 좀 싸듬어줘야 돼. 안녕.
안녕.
고생 많았다 너도 우리 찍느라 진짜 참.
내가 딴 새끼랑 있는 거 싫어. 내가 딴 새끼랑 있는 거 싫어.
야, 나랑 놀자. 밤늦게까지 함께 손뼉 치면서. 나.